아, 지금 아, 좋다. 이거, 이거 다시 어떻게 네. 먹는 거지? 이거, 이거. 타 있어 그냥 반넣거 반. 그리고 반이걸로먹그거이 이거, 이거, 이 이거, 이거, 이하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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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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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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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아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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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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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
미어 모어 오브 댓. 이거 먹어 볼까? 코페스. 오. <laughs> 그리고 국물 먹어 봐. 근데 식감 완전 맞아. It's better than I thought. Yes. 음. It's better than I thought. 나도 한입 먹으면 어때? 아 아직 안 먹어봤어? 아직 안. 그래. <laughs> 이게 다저안드레스먹이려고 준비한 건데 콩이랑 호두랑. 아유. <laughs> good right? 아이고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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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Good>. mm -hmm. <laughs> that's very g <good. 웃음> o oh, 맛있다. <laughs> 소금 올려서 진짜 맛이 좋아졌어. 음. Oh. Actually, it's b e much better than I thought. 이거 얼음 조금 국으면 너무 좋아. Man, mm. y o u r i g h t w wow. mm. 기대했던 것보다 더 맛있어. Yeah, it's m mm. <laughs> 아... 뭐... 아니 맛집 It doesn't matter? Yeah. Ah, i 이거 공국수 가게에서 먹어보면